TSMC 타이완 반도체 제조회사는 세계 최대의 전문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으로 전 세계 tech 기업을 위한 첨단 칩 생산을 전문으로 합니다. 다음은 주요 정보입니다. TSMC 기본 정보. 정식 명칭 Taiwan Semiconductor Manufacturing Company Limited. 대만적집전로 공사. 설립 연도 1987년 대만 신주에서 창립. 창립자 모리스 창 모러스 챙, 장충모 반도체 업계의 선구자. 사업 모델 순수 파운드리 애플, NVIDIA, AMD 등 고객사가 설계한 칩을 대량 생산, 인텔 삼성과 달리 자사 설계 칩 없음. TSMC의 중요성. 첨단 반도체 생산의 세계적 리더. 전 세계 최고급 반도체의 90% 생산 2024년 기준. 주요 고객 애플, NVIDIA, AMD, 퀄컴, 브로드컴 등. AI, 스마트폰, 자동차, 고성능 컴퓨팅 HPC 분야 핵심 공급자. 최첨단 기술 보유. 3nm 5nm 공정 양산 중, 2nm 개발 중 2025년 예정. 2027만 2028년 1.4nm 공정 목표. EUV 극자외선 리소그래피 기술 독보적. 지정학적 중요성. 대만의 반도체 산업 우위로 미중 갈등의 핵심축. 미국, 일본 등이 공급망 다각화 추진. 예 TSMC의 미국 애리조나, 일본 구마모토 공장. 최근 동향 2024년. 미국 진출. 애리조나의 5nm 3nm fab 건설 중 CHIPS Act 지원. 일본 진출. 소니 도요타와 합작 JASM으로 구마모토 공장 1228nm 칩 생산. AI 수요 급증. NVIDIA의 AI GPU H100, 블랙웰 전량 생산. 도전 과제. 지정학적 리스크 대만 분쟁 가능성이 공급망 불안 요인. 경쟁 심화 삼성 인텔의 파운드리 투자 확대. 생산 비용 2nm fab 건설비만 300억 달러. 재무 현황 2023년에서 2024년. 매출 약 690억 달러 2023년. 시가총액 약 6천억 달러 전 세계 톱10. 결론. TSMC는 아이폰부터 AI 슈퍼칩까지 모든 첨단 기술의 핵심 공급자입니다. 초미세 공정 기술과 대만의 지정학적 위치로 인해 반도체 산업의 가장 중요한 기업 중 하나입니다. 특정 분야 기술, 지정학, 재무 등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더 많은 순위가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